계산하는 문제예요. 계산만 하면 돼. 뭐 아주 간단해요. 생각보다 문제가 어려워 보이고 뭐 점점점 있어서 복잡해 보이지만 각각 그냥 유리화 시켜서 계산만 하면 끝이다. 자, 얼마 곱하지? 그렇지. 1-루트 2 곱하고 분자에도 1-루트 2 곱하고. 자, 1-루트 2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해서 마이너스 1이고요. 분자에 1-루트 2 곱하면 그냥 1이니까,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1-루트 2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얘는 그렇지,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곱하고요. 분자에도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곱하면 분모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해서 마이너스 1이고요. 분모는 다 마이너스 1이 되는군요. 그죠? 분자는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되는 거다. 알겠죠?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얘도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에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4 되고요. 얘도 마이너스 1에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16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더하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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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점점점 하니까 순서대로 다 없어질 거예요. 남는 거는 그럼 뭐다? 그렇지. 남는 거는 분모는 마이너스 1이고 분자에는 1 남고 마이너스 루트 16, 루트 16 어지? 얼마지? 4지. 이렇게 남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3이 우리가 찾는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순서대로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도 수열할 때 가끔씩 잘 나오는 문제니까 잘 기억해 두자고요. 알겠죠?